사탄은요, 예수님이 걸어가신 좁은 길, 십자가의 길을 부정하게 하고 아무런 고통 없이, 아무런 감내 없이, 아무런 고민 없이 더 효과적으로, 더 멋있게, 더 빠르게 세상의 식과 방법 속에 우리로 살도록 우리를 그렇게 몰아놓고 있는 거예요. 오늘날 사탄은 예수님을 부인하게 우리를 그렇게 유치하게 유혹하지 않습니다. 오늘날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너무나 가짠게 보게 만드는 거예요. 십자가를 가벼이 여기도록 유혹하는 거예요. 십자가의 가치를 희석시키고 십자가 없이도 공평과 정의가 가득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자꾸만 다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우리가 하기 싫은 일, 우리가 져야 하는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돼. 여기 더 넓은 길이 있잖아. 더 확실한 길이 있잖아. 이게 더 확실하고 눈에 보이잖아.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. 그때 예수님은 세 가지 말씀하셨죠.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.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. 하나님만 섬기라. 여러분, 이 세 마디가요, 하늘을 붕붕 떠다니는 종교적인 묵상의 언어가 아닌 거예요. 조금 더 굶더라도, 조금 더 느리더라도, 조금 더 주목받지 못하더라도, 조금 더 비루하게 살 것 같아 보이더라도, 평생 성공하지 못하고 초라하게 살 것만 같아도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좁은 길, 십자가 길을 기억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의 행동 양식을 움켜쥐는 철저한 몸부림의 응답을 요구하는 세 가지의 말씀인 것입니다. 예수님은요, 100% 하나님이지만 100% 인간이었어요. 배고픔을 못 느꼈던 것이 아니었어요. 비난과 비효율, 고통을 못 느꼈던 것이 아니었어요. 초능력자가 아니었어요. 예수님은 주림배를 움켜쥐고 단박에 얻을 수 있는 명성을 발로 걷어차버리고 죽지 않고도 받을 수 있었던 영광을 거짓된 영광으로 알고 근근히 그 시험 앞에 버티고 십자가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걸어가셨던 것입니다.